전국에 계신 싱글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해외에 계신 싱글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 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사일 수요일입니다. 날씨가 덥습니다. 장마도 이렇게 함께 가고 있습니다. 어느새 칠월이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이번 주도 수요일입니다. 이번 주 토요일 날이 칠월의 마지막 주입니다. 만남주선 모임을 진행을 합니다. 배우자 이성 친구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칠월도 그냥 지나가나 봅니다. 어저께 제가 방송을 드렸죠. 여성의 몸이 약해가지고 그래서 이분들은 헤어질 수밖에 없다고 말이죠. 그런데 오늘 그 여성이 전화가 왔습니다. 전화가 오면서 막 울더군요. 내가 그것까지는 몰랐는데 내 인생을 보면서 내가 내 자신을 이렇게 바라보는 계기가 됐다고 방송을 보면서 객관적으로 보니까 너무나도 그 여인이 불쌍하다고, 내가 이렇게 불쌍한 삶을 사는지를 몰랐다고 말이죠. 사람이 건강해야 되는데 건강하지 못하니까 이렇게 사랑도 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고 말이죠. 그 남자, 그 오빠가 마음에 들었는데 참 안타깝다고. 그러면 나한테 그런 얘기를 하셔야지. 왜 그런 얘기를 안 했냐고. 그 남성은 정력이 세다고 나한테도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저녁이면은 집에서 팬티바람으로 앉았다 일어났다 스쿼트를 오백 번씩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 그냥 용이 뻗치죠, 뻗치죠. 그런 남자 앞에서 내가 몸이 아파서 못해요, 못해요. 그럴 수밖에 없으니 헤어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그 하체 운동도 안 하고 그 대신 하체가 약한 사람을 만나는 게 어떠냐고. 팔자걸음이 어떠, 팔자걸음이 뭐 어떻고 지자걸음이 어떠느냐고. 그랬더니 에이구 오십 대 팔자걸음이면 안 되죠, 오라버니.
좀 생각 좀 해보세요. 좋은 생각을 해보세요. 혼자 살자니 외롭고 쓸쓸하고 또 누군가의 보살핌도 받고 있고, 그 대신 나는 나는 경제적으로는 괜찮아요. 괜찮아요. 돈으로 사랑을 사는 건 아닙니다. 하여간 알겠습니다. 그렇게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공개구혼을 드리기 전에 여성이 육십육 세, 남성이 육십구 세입니다. 오십팔 년생과 오십오 년생 남녀의 커플이십니다. 이분들이 벌써 이 년이 되셨네요. 저는 몰랐습니다. 이분들이 문자 사양한다 그래서 우리 운영진들이 문자를 이렇게 중지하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연락이 왔습니다. 이분들은 처음부터 이렇게 만났는데 여성이 보기에 남성이 양복도 쫙 빼입고 아주 멋쟁이라 합니다. 멋쟁이. 그리고 점잖더라고 합니다. 솔직하고 말이죠. 그래서 이분들은 처음에는 결혼할 생각이 없었는데 그냥 이렇게 만나왔다고 합니다. 남성이 나는 조그만 빌라 하나뿐이 없다고. 그리고 연금 조금 나오는데 뭐 백오십만 원뿐이 안 된다고. 그랬더니 여성이 저도 연금은 얼마 안 됩니다. 저는 임대아파트 삽니다. 그리고 저는 있어봐야 땅 하나뿐이 없습니다. 그 땅이 얼마나 가는데요. 그러니까 한 삼억 갑니다. 그랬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 서로는 마음에도 맞고 참 좋은데 만나서 괜히 쓸데없는 돈 쓰지 말고 배부르게 또 얼마든지 이렇게 보편타당한 음식 먹으면 되지 않느냐고 남성이 그러는데 여성도 공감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뭐 순댓국도 먹고 곰탕도 먹고 또 뭐 이것저것 백반 종류도 먹고 그랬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성분이 내려고 그러면 이거 돈은 내가 쓰겠다고, 그러니 돈 쓸 생각하지 마시라고. 그 임대 아파트 살면서 땅은 언제 팔릴지도 모르는데 내가 그래도 그래도 빌라라도 있으니 내가 사겠다고. 그러면서 남성이 돈을 하나도 못 쓰게 하더랍니다. 그래도 여성도 가끔은 내가 써야지, 그까지는 뭐 얼마나 된다고 말이죠. 그랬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만나왔는데 뭐 제가 잠자리 얘기는 물어보지 않았습니다. 잘 맞는다고 합니다. 모든 것이. 그러면 거기 잠자리 들어갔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말이죠. 이제 남성분이 딸이 있는데 다음 달에 결혼을 한다고 합니다. 이제 그대도 자녀들이 다 독립했고 나도 딸이 다음 달에 결혼하니까, 그리고 나서 우리 함께 살면 어떻겠느냐고. 많이 외롭다고 외롭다고. 나는 특별하게 아픈 것은 없지만 혈압은 좀 높다고. 그런데 이러다가 아프면 어떡하나 어떡하나 그런 것이 걱정도 되고 공포감이 밀려온다고 가끔은 말이죠. 여성도 나도 그래요 나도 그래요. 그러면서 당신 땅 삼억 된다고 하였지. 그러니까 얘기했지요. 그런데 저희 땅은 말이죠. 제가 형제가 구남매라고 제가 말씀을 안 드렸나요? 구남매, 구남매. 무슨 구남매, 구남매. 깜짝 놀라더라고요. 깜짝. 내가 그 얘기를 안 했군요. 그 땅을 팔아가지고 구남매가 나눠야 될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세금 내고 그러면 한 삼천만 원 될 것 같네요. 그러면 내 돈 때문에, 땅 때문에 만난 거냐고. 아니, 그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내가 사는 당신하고 살아가면서 그것을 우리 노후의 준비에 기사를 안 할 수가 없지 않느냐고. 삼천만 분이 안 돼요. 땅도 언제 팔릴지 몰라요. 그러면 헤어져요. 아니야, 아니야. 나는 당신 땅 때문에 만난 거 절대 아니라고. 만나면 만날수록 당신 정감이 간다고. 그러니까 내가 앞으로 연금 외에도 앞으로 일할 수 있는 그런 연령은 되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그러면서 이분들은 시월 달부터 함께 살기로 하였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혼인신고까지 하기로 하였다고 합니다. 우리 무조건 무조건 밀고 나가는 거야. 이제는. 이제는 우리 밀고 나가는 거야. 여태까지 이 년 동안 만났는데 당신은 마음이 착한 여자야. 당신 내 마음 알겠어 모르겠어. 그리고 함께 따라오겠어 안 따라오겠어. 그랬더니 좋아요. 따라갈게요.
이러더랍니다. 그거 어디서 많이 보던 건데 가운데 손가락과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게 왜 이거로 하냐고 그랬더니 좋다는 얘기예요. 좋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결혼 커플이 탄생할 것 같은데 이분들은 중간에 잘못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 년 동안 시행착오를 이렇게 겪으면서 만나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서로 처음부터 절약하면서 이렇게 만났다고 합니다. 현실적이죠. 축하를 드립니다. 공개본입니다. 이번 주에 나오실 토요일 날 참석할 수 있는 남성연이십니다. 육십구 세 되셨습니다. 개인 사업이십니다. 오십칠 세 되셨는데 공직에 계십니다. 참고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성분이십니다. 육십삼 세 되셨습니다. 개인 사업이십니다. 여성분 오십칠 세, 이분은 전문직종이십니다. 여성분 이분도 육십구 세 되셨네요. 그런데 아주 젊으시더군요. 참석을 하신다고 하십니다. 우리 인간은 처음부터 만나면서 부정과 긍정적 사건에 이렇게 강한 정신적으로 이렇게 반응하게끔 돼 있습니다. 강남 파라다이스는 더욱더 우리의 행복한 삶이 이렇게 생존하면서 인연이 될 수 있는 그런 운영이라는 것을 할 것입니다. 우리는 만남의 질을 이렇게 점점 더 좋은 진화적으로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와 이성 만남을 연출을 하도록 노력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잠깐만요. 이 구독 버튼 말이죠. 한 번만 눌러두면 되시는 겁니다. 우리 회원님 볼 때마다 누르면 취소되고 또 누르면 구독이 되고 그렇습니다. 한 번 구독만 눌러 놓으시면 되는 것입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에디정이었습니다.